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영화가 개봉되고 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이동진 평론가 같은 경우에는 올해 들어서 개봉한 영화 중에서 가장 뛰어난 작품이다 이렇게까지 주셨어요. 평론을 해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네. 근데 사실 뭐 이런 시국에 영화가 개봉한 것만으로도 이제 되게 값지고 감사한데, 근데 또 어떤 평들이나 이런 거를 너무 또 좋게 해주셔서 아, 영화가 되게 잘 살아가고 있구나. 그리고 로테르담 갔을 때도 아, 영화가 되게 뭔가 그냥 자기 발로 막 걸어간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또 그 영화로 어쨌든 고향인 광주 프로그램에서까지 이제 소개가 되니까 되게 뭔가 감회가 남다른 것 같아요.
네. 네.
부모님도 지금 보고 계시겠네요?
보라고 말씀을 드려서 아마 <laughs> 시청하고 계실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그럼 아직 이 영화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남매의 여름밤 어떤 영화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<clears throat> 영화 남매의 여름밤은 그 아버지 병기와 이제 여고생 옥주 그리고 초등학생 남동생 동주가 이제 좀 집을 잃게 되고 좀 염치불구하고 여름방학 동안만 할아버지 집에서 지내겠다 하고 이제 할아버지의 2층 양옥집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고모 미정도 이제 남편과의 어떤 불화 때문에 그 시기에 이제 할아버지 집에 들어와요. 그래서 원래 혼자 계시던 그 집이 다섯 식구가 되고 그 여름방학 동안 함께 겪는 그런 일상을 담은 이야기고 되게 정서적인 어떤 빛나는 어떤 그 감정들 그리고 되게 그 정서적인 진폭 이런 거를 좀 담아내려고 했고 아마 되게 친구 같은 마음으로 따뜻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
네.
첫 장편 영화 데뷔작인데 주제를 이제 가족으로 잡았잖아요.
네.
그런 이유가 있으신가요?
제가 그 가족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세계 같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그 영화를 이제 뭐 만들거나 이럴 때도 가족에 대해서 되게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단편 작업을 했을 때 계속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조금 더 어떤 솔직하고 그리고 되게 좀 진심을 담아서 좀 영화를 만들어야 되겠다. 가족에 대한 영화를 만들고 싶다. 왜냐면 제가 그 영화 광주극장에서 막 가족에 대한 영화들을 많이 봤었는데 그때 저한테 너무 그 영화들이 위안이 많이 됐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저도 어떤 누군가에게 그런 위안을 좀 주면 너무 좋겠다. 이래서 가족에 대한 영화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
네.
그렇군요. 이 소재가 근데 가족이다 보니까 감독님의 실제 가족이 캐릭터가 된 분도 있을까요?
그러니까 아마 <laughs> 옥주의 어떤 모습이 저희 학창 시절을 청소년기를 가장 많이 이제 좀 투영하고 있는 인물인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어떤 대사 뭐 이런 것들에서 엄마 아빠가 이제 나눴던 대화들 뭐 아니면 모습들을 좀 참고하기도 했어요.
아.
그리고 제가 이제 그 광주의 그 주택 단지에서 살았는데 이웃들 간의 교류가 되게 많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어떤 좀 이웃들 뭐 이렇게 보면서 그런 성격들 뭐 이런 게 되게 이제 많이 좀 투영이 된 것 같아요. 그런 모습들이.
네.
그리고 영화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무대가 바로 집인데, 동인천에 있는 2층 양옥집을 이제 섭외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.
왜 그 양옥집에 이렇게 무대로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?
제가 그 자라면서 한 번도 아파트에 살아본 경험이 없거든요. 그리고 항상 이제 주택에서 살았고, 그리고 그 집이 목조 주택이었어요. 그래서 그 영화를 만들 때 주택을 배경으로 해야 제가 가장 잘 이해하는 공간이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, 또 그 가족들이 할아버지 집에 있는 동안 되게 좀 편안하고 안온한 느낌을 가졌으면 좋겠다.
네.
음.
그래서 이제 2층 양옥집을 이제 그 배경으로 설정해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됐어요.
음.
아, 영화가 이렇게 많은 주목을 받을 것 같았으면 광주에서 양옥집을 그냥 <laughs> 광주에 저런 데 많이 있을 텐데.
음.
네, 그러면 저도 <laughs> 네.
아, 아쉽네요. 근데 이 영화가 이 고등학생 옥주를 중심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영화인데, 아까 감독님이 이 옥주에 내가 조금 많이 반영이 된 것 같다 말씀을 하셨는데, 조금 구체적인 경험이나 이런 것들도 반영이 많이 됐을까요?
네. 그 청소년기에 제가 제 방을 되게 갖고 싶다, 제 공간을 갖고 싶다, 뭐 이런 마음이 되게 컸어요.
음.
그래서 그 영화 속에서 이제 주인공인 옥주도 공간에 대해서 이제 괜히 이제 뭐 동생을 침범하지 못하게 한다던가 그런 식의 어떤 그 사건들 그런 게 많이 반영이 된 것 같고, 그리고 되게 그 청소년기에 저도 좀 벽이 되게 높았던 자존심이 되게 셌던 것 같거든요.
음. 어.
그래서 조금 지금의 어떤 좀 나이를 더 든 입장에서 그때의 나를 좀 바라보는 어떤 느낌으로 이제 영화를 만들었어요.
네.
음.
그 영화 속에서 나오는데 모기장 쳐놓고 동생 나가라고 하거든요.
아.
동주 나가! 이러는데, 어렸을 때도 그러면은 동생한테 그렇게.
아.
<laughs>
아니요, 그렇진 않았는데,
네.
네.
근데 그 장면을 찍을 때 그 동주가 되게 해맑게 모기장을 치잖아요. 그래서 되게 가슴이 저도 아프더라고요.
네.
불쌍하더라고요. <laughs> 되게 지금 와서 보면은 되게 <laughs>
어. 네. 많이 반성하셨을 것 같아요. 네.
그러니까.
닮아가지고, 네.
<laughs>
예. 어렸을 때부터 그러면 영화 감독이 꿈이셨나요?
어렸을 때는 그러니까 영화 감독이 저한테 되게 먼 어떤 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저는 너무 이제 평범하고 되게 소시민의 어떤 전형적인 가정에서 자랐는데, 이런 나 같은 사람도 영화 감독을 꿈꿀 수 있을까? 이런 사실은 고민이 있었고, 근데 광주극장에서 막 영화들을 보면서 막연하게 저 극장에서 내 영화를 상영을 하게 되는 어떤 순간이 온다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, 드디어 내일 그
음. 음.
야.
<gasps> 어.
꿈이, 지금은 상영하고 있지만 이제
네.
네.
내일 이제 현장에 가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저도 약간 이거 진짜 꿈을 이룬 건가?
네.
약간 이런 그때의 어떤 기억들이 되게 막 떠오르더라고요.
음.
이게 약간 닭살 돋네요.
아.
<laughs> 그래요?
네.
어렸을 때 그 광주극장에서 영화를 보면서 꿈을 꿨는데 그 광주극장에서 다시 이제 자기의 작품을 올리는 거잖아요.
네. 맞아요.
네네.
영화를 상영하고 또 내일 관객과의 대화도
이야.
네네.
그러니까.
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은데 아직 영화 못 보신 분들은 이제 내일 저녁에 한번 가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네.
네.
그리고 또 광주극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보실 수 있으리라
맞아요.
아.
저는 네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어우, 광주극장 안 없어져서 얼마나 다행입니까?
네.
<laughs> 그리고 이제 영화를 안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신 분들 혹시 이제 보시게 된다면은 이런 부분 좀 중점적으로 봐줬으면 좋겠다. 감독으로서 좀 얘기해 주신다면.
네. 이 영화를 만들 때 이 영화가 되게 외로운 순간? 되게 그 어떤 누군가에게 친구 같은 존재가 되어줬으면 좋겠다. 제가 이제 가족 영화를 볼 때 느꼈던 위안처럼 그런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영화였으면 좋겠다. 그리고 저의 뭐 완전 100%의 자전적인 이야기는 아니지만 유년기가 굉장히 이제 많이 담겨있는 영화거든요. 그래서 또 광주 시민분들은 또 이런 정서에 더 가깝게 이제 느끼면서 이제 영화를 관람하실 수 있지 않을까, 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음.
그래서 네, 좀 어떤 친구 한 명이 더 생긴다 이런 느낌으로 영화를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음.
네.
음.
그래요.
음.
이제 이 영화에 대한 좀 이렇게 흥행도 좀 됐으면 좋겠는데 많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는데
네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더 해주세요.
예.
네, 특히나 광주 방송에 이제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되니까 되게 그러니까 좀 어렸을 때 되게 막연하게 생각했던 광주 극장에서 이제 또 영화를 상영하고 보는 것도 그렇고
네.
음.
이게 그때는 영화 감독이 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었는데 그 어쨌든 영화로 다시 이제 방송에 출연하고 이런 게 되게 어떤 값진 너무 이제 말도 안 되는 어떤 상황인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네, 뭔가 어떤 네, 너무 이제 좀 감사한 마음이고 네,
음.
네.
보시는 분들에게도 어떤 저의 이런 진심 뭐 이런 게 전달이 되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음.
네. 코로나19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10,000명을 넘어가고 있으니까 지금도 좋은 성과긴 합니다만 많은 분들이 좀 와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예.
물론 사회적 거리 잘 지키면서 방역하면서.
네. 아, 그렇기 때문에 벌써부터 이 차기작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. 막 앞으로 향후 만드실 영화는 좀 미리 계획을 해놓으셨나요?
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 사실은 이제 구체적으로 생각한 건 없는데 어떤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.
네.
그리고 그 뭔가 이제 조금은 지금은 좀 2순위로 밀린 것 같은 어떤 그런 감정이잖아요.
어,
네.
그래서 가족에 대한 사랑이든 아니면 동성 뭐 아니면 동성 친구 뭐 이성이든 조금 따뜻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다. 좀 위로가 되는 그런 영화를 만들고 싶다.
네.
음,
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차기작은 주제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무대는 꼭 광주나 전남으로 해주시면.
음, 네. 네. <laughs>
그때 다시 불러주시는 건가요?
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
아니, 그리고 지금 아마 부모님 보고 계실 것 같아요.
네.
이제 부모님께도 한 말씀 해주세요.
얼마나 뿌듯하시겠어요, 지금.
맞아.
영화 감독하겠다고 이렇게 속을 썩였는데 지금 감독으로 지금 나왔잖아요, 지금.
네. 성공했잖아요. 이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.
부모님한테 속 썩이긴 하셨죠?
아, 속 많이 썩였죠.
그렇죠, 예.
어서 할 말씀 해주세요.
네.
<laughs> 이건 너무, 네, 영상 편집 너무 이상한데, 아무튼,
네. 네.
어쨌든 좀 계속 믿고 어쨌든 부모님 지지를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이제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가족에 대한 영화를 만들고 싶었던 것도 그 가족에 대한 그 영향력, 그런 관심이 되게 컸던 이유였던 것 같아서 네, 항상 또 고맙고 계속 맨날 생각하게 되는 어떤 애틋한 존재인 것 같아요.
네.
근데 영상 편지는 아니네요.
<laughs> 엄마 사랑해라도 하나 해주세요.
<laughs> 네. 네.
네.
<laughs> 네, 뭐, 네.
엄마 사랑.
엄마
아, 그게,
네.
아빠 잘 보고 있으리라, 네, 생각을 합니다.
예.
진짜 애교가 없는 딸인 것 같아요.
네.
예.
네, 네, 맞아요.
모든 딸이 다 애교가 있진 않군요. <laughs> 자, 오늘 우리 지역 출신의 윤단비 감독, 예, 소개를 어떻게 보면 정식으로 해드린 것 같습니다.
음.
영화로도 이제 만나 뵙겠습니다만은 광주 MBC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윤단비 감독 이름 꼭 기억해 주시고 차기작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지금 나온 영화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
예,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